십이월 주중 출근하는 모습입니다. 전날에 얕은 눈이 왔었어요. 새벽부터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참 많죠? 이때는 새벽 여섯 시쯤으로 기억합니다. 차량들이 꽤 많네요. 사실 전철보다는 버스를 더 선호합니다. 차창 밖을 구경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시간 효율로 생각하면 꼭 전철이 훨씬 낫더라고요. 길이 안 막히는 새벽에도 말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삼성역 사거리라 카메라에 이렇게 담아보았습니다. 나중에 보면 내가 이 길을 이렇게 아침마다 걸었었지 생각이 들 것 같아서요. 고요하고 적막한 새벽의 삼성역의 모습. 저 전광판들은 이십사 시간 비춰지는 건지 갑자기 궁금증이 드네요. 그러진 않겠죠? 파크하얏트 호텔입니다. 이 호선을 타고 출발!
스크린 도어가 열립니다.
처음으로 고구마 마탕도 만들어 봤습니다. 에어프라이어로 만드니까 기름기도 별로 없고 아주 담백하더라고요. 비빔냉면도 손수 차려 먹었고요. 치즈를 가득 얹은 파스타도 많이 먹었습니다. 이렇게 보니 정말 많은 음식들을 먹었네요. 춥고 피곤하다고 좀 음식 섭취가 많았던 십이월이었습니다. 언제나 소식과 운동을 병행해야 몸이 가뿐하고 산뜻하더라고요.
에스프레소를 내리는 이 순간이 저는 참 행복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라떼나 카푸치노를 많이 만들어 먹었어요. 그래서 스팀 우유를 만들고 있네요. 우유 중에 아무리 다 먹어보아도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 우유가 제일 잘 맞아요. 특유의 고소한 맛이 강하다 해야 할까? 파스퇴르 우유도 꽤 고소하더라고요. 이렇게 일 분 정도 스팀을 내줍니다. 그러면 적절한 거품이 올라오죠. 커피를 내리는 순간은, 그리고 요리를 하는 순간은 나만을 위한 시간이라 할까? 나를 잘 챙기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집에서 이렇게 커피를 내려 마시니 이제 카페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가고 싶지도 않고요. 자, 홈카페에서의 커피 완성! 출퇴근에 지쳐서 이렇게 먹고 쉬는 일상으로 가득했던 십이월 주중입니다. 모카빵도 먹었고요. 사진에서 보이는 것과 달리 사실 맛은 별로 없었어요. 이십이 년에는 탄수화물 섭취를 좀 줄이고 야채, 단백질을 많이 먹으려 합니다. 이상 브이로그 마칩니다. 끝!